안녕하세요, 피투디입니다. 어, 오늘은 새로운 컨텐츠를 가져왔는데요. 이름은 크래프팅 데드라는 건데, 이거는 그 워킹 데드라는 유명한 게임 아니면 미드가 있죠. 미국 드라마. 네, 그거에 주제로 한 마인크래프트 모드입니다. 네, 크래프팅 데드. 이게 좀 게임이 하드코어예요. 그래서 좀 잘 못하더라도 참아주시고 게임을 만들죠. 어, 이름을 최근에 천 명 됐으니까 구독자. 아, 참 기쁘네요. 이 보너스 체스트도 이게 좀 어려우니까 게임이 해보죠. 네. 어, 그러고 그 게리모드 정품 주는 거 그 좀 <laughs> 신청이 그렇게 많진 않더라고요. 아, 네. 잠깐만. 지금 이렇게 시작할 때 Do you want to go through a tutorial? 이게 튜토리얼을 가고 싶냐? Yes 해주고 많다는 거예요. 이거는 loot입니다. Loot는 이렇게 상, 이게 상품이 아니고 바닥에 그냥 주-, 있는 건데 그걸 우클릭하면 주는 거고요. 에머럴드가 제일 좋은 걸로 알고 있고, 이게 다이아몬드가 좀 그래도 좋은 거고, 아이언이 제일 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. 네, 자세히. 그리고 이게 건이 있고, 이 건을 그 쏘면은 그 소리로 좀비가 온대요. 네, 좀 신기하죠? 이렇게 마인크래프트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건지 몰랐네. 그리고 음, 피가 나면은 반창고로 이거 하고, 피도 네 하고, 물도 많이 마셔야 된답니다. 근데 지금 스폰이 완전 빡친 데에서 다시 하죠. 뭐야 이거. 다시 하죠. 다시. 천을 하면 안 됐나봐. 천 말고 지금 천오십팔 명인가 그래요. 와, 엄청 많아졌죠? 아니, 육십 명이야. 육십 명. 보너스 체스트 키지 말죠. 난 할 수 있어. 할 수 있습니다. 전. 이게 좀 기쁜 노래 틀죠. <laughs> 죽지 않게. 지, 진짜? 아, 왜 이렇게 마우스가 렉이 걸리지 갑자기? 아, 왜 또, <laughs> 또 섬이야. 아, 잠깐만요. 섬 안 될 때까지 해보고 다시 올게요. 네, 섬이 안 됐네요. 네. 이거를, 이건, 이게, 이 모드를 시작할 때는 나무가 별로 필요 없습니다. 어디 가든지 무슨 좀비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, 네. 어, 좀 루트가 필요한데, 루트를, 좀 빌딩에 있던데? 좀 모드에서 만들어진 데에서. 아, 근데 나 그래도 나무 키죠. 근데 왜 이렇게 렉이 걸려? 렉이 걸려. 지금 마우스가 지금 진짜 나무 캐죠. 기쁘게. 지금 이게 모드, modpack이랍니다. 이게 별로 모드는 하나밖에 없지만 한 모드가 엄청 이렇게 큰다는 건 modpack으로 될 수 있죠. 근데 이렇게 렉이 걸라, 걸린다는 건 다시 옵션을 가서 비디오 세팅 가서 이걸 off로 fast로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. 네. 그래도 렉이 걸린다는 뜻은 그냥 참아야 된다는 뜻이고, 어, 지금, 아이씨, 아, 브금이야, 브금 탓. 아, 브금, 브금 안 뜨니까 좀 말라줘. 엔피씨 마을이다. 좀 좋아. 아이, 시작부터 렉이 걸리는 건 안 좋은 뜻이야. 왜 이렇게 렉이 걸리죠? 어, 이제 렉 안 걸린다. 오! 오! 그래, 이렇게 줘야지. 아. 어디갔어? 잠깐만. 잠깐만. 분명히 있었잖아. 뭡니까? 이것도 낭비하지 않고 갖고 가죠.
가서 여기 다 있잖아. 어, 왜 필요하겠어 이게. 다 있는데. 세 개 해주고 칼로 두 개 갖고 가고, 이것도 혹시 모르니까 이 여기에는 진, 진짜 배고픔이 엄청 빨리 다는 거라서 최대한 여기에 있는 걸로 많이 갖고 가야 됩니다. 어, 이거 안 만들어도 되는데. 지금 칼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마우스가 진짜 빡치게 지금 칼을 더 만들러 가죠. 아, 그럼 어떤 분이 좀비 크래프트라는 모드를 예전에 추천을 해서 이거 지금 하는 건데, 이거 좀 좀비 크래프트 같죠? 다행히. 미안하지만 갖고 가야 된다. 이것도 필요 없고, 이것들을 다 갖고 가야 됩니다. 어, 허야, 아, 됐다. 뭐죠? 이게 감자? 감자. 이거는 집을 만들긴 만들어야 하는데 그것보다 생존이 제일 중요합니다. 네, 이제 가보죠. 렉이, 어, 괜찮아, 괜찮아. 이거를 노멀로 해줘서 아니야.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아. 아, 좋네요. 아, 이것도 먹을 거. 다 필요합니다. 근데 이거 peaceful이야? 아니잖아. 이지로 하죠. 무서워. 무서웁니다.
최대한 빨리 모든 걸 해야 하기 때문에 지금 철도, 철이 있다. 아, 딱딱대네, 이, 이 월드. 아, 그리고 추천을, 모드 추천을 거의 가구 모드를 했더라고요. 제가 그 가구 모드가 그렇게 재밌을지 모르고. 제일 술술이 간 거죠, 이, 그게. <laughs> 그러니까 좋아하신 것 같은데, 어, 다행이네요. 가구 모드가 재밌죠. 저는 이렇게 좀비나 그런 거보다는 이게 아담하고 그렇게 좋은, 그게 좀 캐릭터랍니다. 그 빌딩들이 잘 안 보이네요. 건, 건물들이 그, 뭐, 터갈, 터갈 게 있는 건물이 있던데, 좀비도 하나도 안 보이고. 왜 이러죠? 왜 이러죠? 나, 밤이 돼야 되나? 아닌데. 한번, 그래도, 가보죠. 빨리. 응? 뭐야. 물이 필요해, 물. 물은, 물병이 있, 있는데, 이걸 어떻게 만들더라? 물병 만드는 법을 모르겠네. 물병은 좀비를 죽이면 주던데. 근데 지금 좀비가 없어서 어떻게 죽일 수가 없어요. 고양이들이다. 좀비인가? 아니지. 꽃이지? 좀비인 줄 알았네요. 어, 동굴이다. 그럼, 동굴, 광질을 하죠, 그럼. 할 것도 없으니까 지금 아담하게 지금 좀비는 안 무서워. 까지 좀비 스켈레톤 이 왜 있니? 좀비 모드. 잠깐만. 묘목 좀 만들어야겠다. 지금 죽여. 얘네들은 안 주네요. 좀비, 좀비들 주네. 좀비들이 안 보여.
두 개만 만들어주고. 네. 아, 좀 겁나, 겁나긴 하네. 이거는 한, 잠깐만, 잠깐만. 아, 뭐 말, 뭐 해야겠지? 십오 분에 끝나기로 했는데, 별로 한 게 없으니까 더 가기로, 가기로 할게요. 한 이십 분 동안 영상을. 지금 네 개로만 지금은, 어. 아, 이 소리 뭐야. 석탄 있다. 초반보다는 렉이 덜 걸리네요. 꼭 초반이 이래서, 꼭 초반에 렉 걸려서 또, 아, 초반에 재미없다 그러고 영상 그만 보고 그러, 그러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러지 마시고요. 전 후반에 재밌는 남자입니다. 뭐래? 물이 깨졌네. 아, 무서워, 무서워. 아, 해가 내려가려고 그런다. 윤지역으로 갈까요? 이게 느리게가. 이게 느리? 지금 물이 좀 없는데 물을 어떻게 마시죠? 어? 어? 아, 아, 라바야. 나 또 좀비가 있는 줄 알고. 어? 구운돼지. 구운돼지. 제발. 아, 좀비가 없습니다. 좀비 이제 보고 싶다. 처음엔 안 보고 싶었는데 지금 보고 싶다, 좀비가. 진짜. 실제로 보지 못해서 아직, <laughs> 실제로 아직 못 봤습니다. 지금. 새로운 지역이 있던데. 지금 물도 없고, 물 없으면 죽고, 몸 많이 촉촉해야지. 무슨 뜻이죠?
이쪽인가? 아닌 것 같은데. 얘는 노, 노말이잖아, 쟤, 얘 아니야. 얘는 안 무서워. 눈 깔아. 안 보이네요. 아, 아, 아이씨. 두, 두 마리 있는데 한 마리 더 필요해. 한 마리만 더. 진짜 좀비인가? 아닌가? 이제 허스로도 보네요. 진짜 좀비, 그 좀비인 줄 알고. 아, 진짜 없네? 뭐야? 있긴 있어? 왜 이렇게 있잖아. 잠깐만. 없잖아. 여긴가? 아닌데? 여기 아니야. 어디냐고. 없잖아. 진짜 없잖아. 뭐냐고. 여긴가? 정글이잖아. 빨리 가지지도 않고 이게 뭐야. 이 깨지고 렉 걸리고 뭐냐고. 아이, 요번 영상 망쳤네요. 망쳤어. 이런 데 있습니다. 분명히 있, <laughs> 분명히 있을 텐데. 이 모드 하신 분, 이 모드 하신 분 있으면은 좀 알려주세요. 어디에서 찾는지. 저 얘 아니라고.
이게 지금 줌하는데도 이렇게 빨리 가는 건 이건 모드에서 추가한 줌입니다. C를 누르면 이거 엄청 빨리 할 수 있고요. 아, 진짜 망쳤어. 빌딩이 이렇게 쑥쑥 나와 있고 그렇거든요. 근데 없네요. 진짜 어떡해 이거. 지금 간만에 영상 찍어보려고 하는데 이러면 어떡하자는 거야. 아이씨.